안녕하세요.
회진 시간은 보통 오전 여덟 시부터 열 시 사이 또는 오후 다섯 시 전후입니다. 교수님마다 회진 시간이 다르고 외래진료나 수술 등 부득이한 사정으로 변동이 있을 수 있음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담당 교수님의 회진 시간은 별도로 안내해 드립니다. 식사는 의사의 처방에 따라 제공되며 식사 시간은 오전 일곱 시 삼십 분, 낮 열두 시, 오후 여섯 시입니다. 식사 변경을 원하시면 식사 시간 세 시간 전까지 간호사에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식사를 마친 후 식판은 휴게실 입구에 있는 식기 반납대에 반납 부탁드립니다. 감염증 질환이 유행하는 경우 상주 보호자 일 인 이외에 입원 환자 면회가 전면 제한됩니다. 보호자 출입증을 분실하거나 훼손된 경우에는 원무팀에서 재발급 받으실 수 있습니다. 보건복지부 병문안객 관리 규정에 의거하여 병실에 상주하는 보호자, 간병인, 방문객은 반드시 병문안객 기록지를 작성하여야 합니다. 베개와 이불은 환자분에게만 한 세트가 제공됩니다. 보호자용 침구류는 별도로 제공되지 않으니 필요하신 분은 개인적으로 준비해 오시는 것이 좋습니다. 환자복 교환 시에는 주머니 속 귀중품을 꼭 확인하신 후 다용도실 내 수거함에 분류해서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혈액이나 분비물이 묻은 환자복은 주황색 수거함에, 일반오염 환자복은 파란색 수거함에 넣어주십시오. 담당 간호사가 오전, 오후 정기적으로 병실을 방문하여 환자분의 상태를 확인하고 있사오니 도움이 필요하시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간호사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응급시에는 침대 위에 있는 호출벨을 이용하여 간호사의 도움을 요청하시면 됩니다.
환자분, 환자분 괜찮으세요? 왜 그래?
호출벨은 화장실과 샤워실에도 부착되어 있습니다.
또한 국내 최대 규모의
소음으로 인한 스트레스는 환자의 치료와 회복에 방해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입원 환자 모두 조용하고 편안하게 안정을 취할 수 있도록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는 병실 에티켓을 지켜주세요.
먹고 싶은 거 없어?
병실 내에서는 작은 목소리로 대화하고 휴대전화는 진동 모드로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동영상, 음악, 게임 등 휴대폰을 사용할 때에는 반드시 이어폰을 착용하는 것 잊지 마세요.